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아마존에서 AMD하고 Intel에 대해서 판매량을 좀 나온 자료가 있더라고요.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어, 참고로 좀 내용이 저는 AMD를 사용하거든요. 그래서 AMD에 좀 <laughs> 편향적일 수 있습니다. 그건 좀 이해를 해주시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설명을 드리기 전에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, 싶은 말씀은 이게 전체 데이터를 구할 수는 없고 아마존 세일즈라 그래가지고 아마존의 affili, affiliate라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존을 통해서 구매를 한 게 맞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affiliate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할게요. 이건 좀 구글 검색이나 그걸 하십시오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아마존 광고를 따온다는 거죠. 아마존에다 광고를 하는 거죠. 어떤 사람이 AMD 씨피유를 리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 블로그라든지 뭐 이런 데에다가 페이스북에다가. 그럼 아마존한테 가서 아마존 affiliate한테 내가 그럼 아마존의 그 씨피유에 대해서 광고를 하나 좀 내 특화되게 만들어줘. 그러면 아마존이 광고를 만들어서 그 개인 여러 창작자 분들한테 주거든요, 링크를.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수익을 받는 거죠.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제품이 판매되면 수익이 나눠갑니다. 그거 그 구조인데 이거는 그냥 아마존을 통해서 샀는데 이게 전체 가장 한가 그러니까 아마존 특성상 전체 개인용 피씨, 조립 피씨에 특화될 수밖에 없고 특수한 피씨죠. 뭐 자기가 특수하게 피씨를 만들고 싶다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하게 돼서 전체 씨피유 세일즈를 나타내지는 않아요. 이걸 참고하시고 이 자료를 보셔야 된다. 그래서, 그래서 <laughs> 말씀을 많이 드리는 거거든요. 아마존 affiliate를 이용한 거고, 또 한 가지는 유명한 Hardware Unboxed라는 유명한 이게 미국 유튜버가 있어요. 유튜버에서 자료를 거-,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. 그 자료고. 이게 이제 여-, 당연히 영어로 설명하니까 제가 좀 가져와서 좀 편하게 한 거고, 원본은 여기를 들어가셔서 참고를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affiliate를 통해서 자료를 가져왔다고 이 유튜버도 그걸 강조를 하기 때문에 저도 강조해요. 그러니까 이게 전체 씨피유 세일즈를 나타내진 않은데 그래도 이게 좀 저는 의미심장한 자료라고 생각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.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개인용 조립 피씨 시장은 바로 답이 나올 텐데 AMD로 넘어갔습니다. 이미 이천십구 년도부터 그랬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부터는 구 대 일로 바뀌었습니다. 이제 칠, 칠 대 삼 뭐 이 정도였다가 이런 식으로 AMD로 확 넘어갔습니다. 진짜. 저도 데스크탑 피씨 지금 이거 동영상 촬영하는 이 장비도 AMD를 쓰거든요. AMD 정말 만족합니다. 정말 좋습니다. 진짜 AMD가 파워풀합니다. 근데 이천십구 년하고 이십 년에서 큰 이렇게 바뀐 이유 중에 하나가 AMD가 multi-core에서는 AMD가 성능이 뛰어난데 싱글 코어에서는 Intel이 이천십구 년도까지만 해도 더 뛰어났다가 이천이십 년대 라이젠 파이브, 라이젠 오천 시리즈가 나오면서부터는 싱글 코어에서도 AMD가 Intel을 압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
그러니까 게임 분야까지도 INTEL이 압도했다는 거예요. 그 전에는 개발이라든지 서버용, 뭐 이렇게 대용량 프로그램 개발, 뭐 이런 인공지능 이쪽에서는 AMD가 탁월했다가 게임만은 이천십구 년도 게임은 그래도 INTEL이 앞서갔다가 이때부터는 이천이십 년부터 모든 게 INTEL이 다 뛰어납니다. INTEL 씨피유가. 그래서 시장 점유율이 개인 피씨에서는 구 대 일로 확 바뀌어버렸다는 거죠. 이게 참 대단한 거고, 진짜 AMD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잘 만들었습니다. AMD 씨피유. INTEL로 다시는 안 돌아갈 것 같습니다. 저도. 저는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INTEL하고 AMD에 대해서 이제 좀 여기서도 의미심장한 건데, INTEL에서 씨피유가 아이 파이브, 아이 세븐, 아이 나인이 있는데 골고루 이렇게 팔렸거든요. 근데 라이젠에선 라이젠 파이브가 거의 다 팔렸습니다. 라이젠 파이브가 진짜 가성비가 정말 뛰어납니다. 진짜. 이 라이젠 파이브가 거짓말 안 보태고 그냥 오, 오가 같은 등급이라고 생각하면 되, 되거든요. 이 자동차로 치면. 근데 라이젠 파이브가 이렇게 많이 팔린 게 이게 왜 그랬냐면 INTEL 아이 세븐 때로는 아이 나인을 능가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. 이게 품귀 현상이 발생하고 있어요. 이건 이거는 좀 더 자료라기보다도 그냥 커뮤니티나 뭐 이런 사이트에서 나온 거거든요. 벤치마크를 보더라도. 그래서 아이 세븐하고 아이 파이브를 능가, 최소 아이 세븐은 능가하고 아이 파이브가 아이 나인은 어쩔 때 능가하고 좀 하고, 그러니까 알 파이브가 라이젠 파이브가 엄청난 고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알파 라이젠 파이브가 잘 나온 거죠. 그만큼 씨피유를 AMD의 라이젠 파이브 시리즈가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. 진짜. 그래서 라이젠 나인, 라이젠 세븐이 오히려 얘의 시장을 잡아먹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씨피유를 못 구해서 못 사는데 요즘 진짜 솔직히 못 구하실 거예요. 라이젠 파이브를. <laughs> 이걸 구하실 수 있다 그러면 이거 사시라고 저는 그렇게 권장드립니다. 라이젠, 라이젠이 훨씬 낫습니다. 진짜 저도. 제가 INTEL 쓰, 쓰다가 INTEL 십 년 넘게 쓰다가 이제 INTEL을 안 쓰겠다고 맹세를 하고 있을 정도니까. <laughs> 하여튼 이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라이젠 파이브 삼천육백이십사 퍼센트, 뭐 라이젠 파이브, 라이젠 파이브가 진짜 쭉 올라가 있습니다. 라이젠 파이브. 그래서 이게 못 구해서 못, 못 사거든요. 저는 그래서 조금 물량이 나오면은 좀 밑에다 이렇게 써놨는데 크게 좀 보여드릴 텐데 이거 사시라고. 전 이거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이거 아니면 오천팔백. 뭐 하여튼 이 정도 쓰시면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. 이 정도 이거 쓰시라고 하고, 보시다시피 구 대 일이니까요. INTEL 걸 찾기가 쉽지가 않죠. INTEL 아이 세븐 그나마 좀 나왔고 INTEL 아이, 아이 나인 나왔고 없어요, 없어요, INTEL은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 데이터도 정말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거든요. 그래픽카드 시장 점유율인데 엔비디아하고 AMD인데, 이거는 아무리 제가 AMD를 좋아해도 이천이십 년대니까 AMD가 더 올라갔는데 엔비디아가 개인이 물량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엔비디아가 아직까지는 엔비디아가 더 좋아요. 더 비싸고, 제 이건 제 틀릴 수 있는데 그래픽 카드가, 왜냐면 저는 인공지능을 좀 하기 때문에 인공지능 쪽은 아직 엔비디아가 좀 더 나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, 게임 쪽은 비슷한 것 같은데 인공지능 쪽은 아직 엔비디아가 뛰어난데 시장에서 못 구해서 AMD가 그래도 시, 이 정도 더 점유율이 높아진 거라고 보거든요. 이천이십 년 되면서 또 코인 열풍 또 불고 있어가지고 참. 하여튼 그래서 어 엔비디아가 아직까지는 더 뛰어난데 개인 소매 시장은 더 구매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못 구해서 AMD가 하지만, 이것도 거꾸로 보면 AMD가 그래도 예전에 좀 많이 안 좋았는데 씨피유 좋아지면서 AMD 그래픽카드도 성능이 괜찮아졌거든요. 그리고 조금 더 싸고, 싸면서 괜찮기 때문에 AMD가 좀 많이 팔릴 거. 그러니까 게임하고 싶은 사람들은 AMD 써도 좀 그럭저럭 괜찮을 겁니다. 그러니까 비용이 저렴하니까 싸, 싸고 괜찮은 성능을 발휘해서. 그래서 AMD가 그래픽 시장도 계속 올라가고, 그러니까 AMD는 씨피유도 만들고 그래픽카드도 만들죠. 그러니까 INTEL보다 더 매출이 더 좋아질 수도 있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도 더 많다고 보거든요. 그리고 AMD가 자일링스를 인수해서 암 관련 씨피유를 만들어낸다 그러면 성공했잖아요. 애플이 암, 암으로 이제 노트북 만들어내고. 그래서 AMD도 암 관련 씨피유 만들어내면 저는 진짜 INTEL을 완전히 압도할 거라고 보거든요. 삼 대 일이니까. 암 관련 있지, 씨피유 더 뛰어나지, 그래픽카드도 잘 만들지. 그래서 앞으로도 더 AMD 주가는 더 상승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각 개별 거 보면 지포스가 더, 근데 얘는 비싸서 이것보다는 뭐 좀 싼 오천칠백이나 오천칠백 에스티, 그리고 오팔공, 라데온 오팔공, 이게 저렴한데 성능이 괜찮다고 들었거든요. 아, 솔직히 안 써봐서 제가 말을 못해. 근데 판매량으로 보면 이 정도 나온 거 보면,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십, 그래서 지포스가 더 뛰어난데 시장 전반적으로 말씀드렸던 앞에서, 근데 라데온도 그렇게 뭐 엄청나게 나쁘진 않다. 그래서 라데온 뭐 저도 만약에 컴퓨터 하나 해달라고는 AMD 씨피유에다가 라데온 오칠공이나 오팔공 좀 싼 거 꼽아서 좀 저렴하게 해서 하면 웬만한 게임들 다 돌아갈 거예요 아마. 근데 뭐 얘기 말씀드렸듯이 인공지능이라든지 뭐라든지 뭐 이런 걸 해야 된다. 그럼 어쩔 수 없이 지포스로 가시라 그래서 지포스 이공육공 돈 아끼지 말고 이공육공 사시라고. 그래서 지티엑스 사지 마시고 알티엑스로 해가지고 이공육공 쪽으로 사시고, 뭐 삼공육공도 나온다 그러니까요. 뭐 그런 식으로 다 알티엑스 사시면 됩니다. 이거는 뭐 제 전문 분야니까 이 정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 하여튼 그래서 알티엑스, 아, 라데온 오천육백하고 오천칠백이 생각보다 많은 판매를 보여줬다, 아마존에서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예, 출처는 맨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설명 안 하고 바로 들어가면 이천이십 년에 AMD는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진짜 실적도 뭐 괜찮았고 계속 특히 서버 시장에서 스레드리퍼라 그래가지고 에픽 프로세서 그것도 좀 성장하는 거 보여주면서 보여줬고요. 그러니까 서버 시장이 어, 이익 측면에서 정말 중요하거든요. 판매량은 적더라도 이익이 많아서 그래서 그거 실적도 삼 분기 괜찮게 보여줬고요. 그래서 저 사 분기도 괜찮을 거라고 보고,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인가요? 제가 아마존 클라우드에서 AMD 씨피유를 리눅스 돌려봤는데 나쁘지 않아요. 성능 괜찮았어요. 진짜 INTEL보다 더 좋으면 좋았지 떨어지지도 않았고 잘 돌아갔습니다. 그래서 클라우드 쪽에서 AMD 씨피유를 더 많이 도입할수록 AMD는 무조건 더 잘 나갈 거라고 보여지고, 왜냐면 클라우드에서는요 제일 중요한 게 전기 소모량인데 전기 소모량이 <laughs> INTEL보다 많이 절, 절반 가까이, 하여튼 수치는 못 봤는데 전력 소비량이 낮기 때문에 클라우드 쪽은 AMD 씨피유를 더욱더 많이 선택할 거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성능 말씀드렸듯이 멀티만 앞서다가 멀티, 싱글 모든 분야에서 이제 압도했습니다. INTEL을. 그래서 더 많이 팔리고 있고, 라이젠 오천 시리즈 진짜 에서는 진짜 싱글 코어마저도 좀 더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줍니다. 어떤 지피유에서 뭐 할 수 있는데 하여튼 오천 시리즈 정말 잘 나왔고, 지피유를 못 구해서 그래서 만약 컴퓨터 새로 만드실 거라 그러면 라이젠 오천육백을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거를 좀 시간 지나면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시간 지나서 구할 수 있을 때 그 씨피유에다가 맞춰서 뭐 조립하시면 생각보다 놀라실 겁니다. 엄청난, 어우 생각보다 이렇게 좋았어 <laughs> 하면서. 그리고 그래픽카드에서도 엔비디아에 저는 근접하고 있다고 보거든요. 엔비디아를 따라가고 있다라는 점. 이걸 정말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 새로운 성장 모멘텀으로 보고 있는데 이건 또 지켜봐야죠. 하여튼 그래픽카드에서도 좀 하고 있고, 구글이 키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구글에서 저는 이게 좀 최근 자료는 못 봤는데 한 몇 개월 전에서 아직까지는 AMD 그래픽카드를 구글 인공지능에서 제대로 지원을 할 예정인데 아직 못 해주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, 만약에 구글에서 지원해주고 있다 그러면 또 한 번의 이제 모멘텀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AMD가. 그리고 마지막 필살기죠. AMD의 필살기는 자일링스를 통해서 암 전용 씨피유가 나오면 또 하나의 모멘텀을 발휘할 거라고 해서, 저는 AMD는 이제 저도 조금 가지고 있는데 주식도 그냥 계속 지켜만 봐도 될 것 같아요. 그냥. 왜냐면 이미 좀 많이 올랐고 정말 그리고 리사 수가 정말 잘해요. 기술 개발자로서 어떻게 시장을 끌고 가야 되고 어떻게 고객 만족을 시키고 고객한테 무엇을 보여줘야 될지를 하고, AMD의 가장 큰 문제는 그거죠. 진짜 티에스엠씨죠. 티에스엠씨가 물량을 좀 줘야 되는데 <laughs> 없어서 못 파니까 진짜 <laughs> AMD 문제라기보다는 티에스엠. 그러니까 AMD는 그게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쉽게 말해서 공장이, 그러니까 공장이 없다 보니까 <laughs> 티에스엠씨한테 요청을 해도 티에스엠씨가 물량을 줘야 되는데 티에스엠씨가 워낙 지금 잘 나가는 회사다 보니까 참 이게 십 년, 십오 년 만에 세상이 바뀌네요. 이게 또 이게 스토리가 있는데 <laughs> 그건 다음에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티에스엠씨. 아, 이거 참 이것도 보면 볼수록 재밌어요. 하여튼. 이게 또 이제 또 마지막에 드리는 말씀이죠. 오늘은 좀 제 전문 분야다 보니까 씨피유 뭐 이거 얘기해서 좀 말이 길었는데 틀릴 수 있습니다. 저도 이게 제가 뭐 천재겠습니까? 당연히 잘못 말씀하거나 틀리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제가 말한 거 좀 이상하거나 아니면 좀, 좀 더 확인하려면 직접 구글 검색을 해보시고요. 틀리게 말씀드린 거 있으면 너무 틀리거나 잘못됐으면 한번 뭐 우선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덧글 남겨주시거나 뭐 메일 주십시오. 그리고 부... <clears throat> 항상 또 드리는 말씀이죠. 투자 책임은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있습니다. 투자 책임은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유튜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